저는 라면입니다. 왜냐면 라면을 좋아해서입니다.
我是 시즈니的 샤오슈. 나무를 저번에 중국 시즈니 분이 샤오슈라고 알려주셔가지고.
저는 빵입니다. 빵을 좋아해서요.
저는 망고입니다. <laughs> 네, 망고를 좋아해서.
저는 낯가림.
아, 저는 튤립입니다. 보라색 튤립.
아까 에그타르트 먹었어요.
진짜 맛있었어요.
그리고 좀 이따가 훠궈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하우츠.
저는 개인적으로 베이징에 가고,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상하이, 상하이.
저는 홍콩에 가보고 싶습니다.
저는 여기 마카오에도 한번 다시 오고 싶어요.
오.
다 가고 싶어요.
음.
일단 운동을 하겠습니다. 얼마나 잘 운동이 잘 되는지 궁금해서.
오. 저는 춤을 춰볼 것 같습니다. 뭔가 유우시 형의 몸으로 뭔가 춤을 추면 어떤 느낌인지 되게 궁금해가지고.
저는 침대에 누워있고 싶어요. <laughs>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사쿠야, 사쿠야가 몸이 되게 푹신푹신한데 그 몸으로 침대에 누우면 더 편하지 않을까.
저는 이제 시온이 형이 사쿠야가 된 거잖아요. 그래서 사쿠야랑 놀고 싶어요.
오.
우선 점프를 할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리쿠 형이 점프력이 엄청 좋아서 저도 높게 뛰고 싶습니다.
저는 여우가 되면 그 사람들한테 웃어볼게요. 응? 웃는, <laughs> 웃어, 웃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귀여워서.
료의 티엠아이인데 대기실에서 맨날 라, 컵라면을 먹는데 되게 맛있게 맨날 먹더라고요.
컵라면을 먹는 게 작은 행복입니다.
너 왜 먼저 먹어? 어, 저는 가끔씩 그 유우시 형이랑 같이 화장실을 사용하는데 유우시 형이랑 아니 그 화장실 쓰는 공간이 나눠져 있.
같이 가. 어?
근데 저번에 마주쳐가지고 깜짝 새벽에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자주자주 그래가지고 방문 여는 타이밍이 같아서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음. 아, 가는 길에?
네.
제가 그 게임의 그 룰을 이해하는 게, 이해, 이해할 수 있을 때까지 약간 시간이 뭐 오래 걸리는 편이라서 좀, 네, 제가 제일 잘못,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다른 게임도
그러니까 다른 게임도 못하겠네.
아, 네. 아, 그, 그러니까 게임, 게임을 못해요.